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내핑 핑거스의 헤드 디자이너 이정훈 인사드립니다. 오늘 십일월 일일 예상컨대 오후 두 시에서 세 시쯤에 프로크리에이트 오 점 이 업데이트가 진행됩니다. 이미 설치를 다 하시고 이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프로크리에이트에서는 업데이트 할 때마다 되도록 데이터를 백업한 후 업데이트하라고 권장하는데요. 그 이유는 아주 드물게, 아주 드물게 프로크리에이트가 업데이트 시에 리셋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프로크리에이트 파이브, 프로크리에이트 파이브 엑스 업데이트 동안 한 번도 리셋된 경우가 없었지만 혹시나 모르니까 권장하는 대로 백업을 하는 방법을 찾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혹시 프로크리에이트를 재설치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영상이 되겠네요. 먼저 프로크리에이트의 백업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프로크리에이트 및 아이패드 전체를 백업하는 것, 두 번째는 프로크리에이트 파일만 백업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컴퓨터나 아이클라우드에 충분한 용량을 갖고 있다면 컴퓨터나 아이클라우드에 그냥 통째로 백업하고 문제가 생기면 롤백을 하면 되니까요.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링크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클라우드에 백업을 하실 때는 아이클라우드의 프로크리에이트 부분에 초록색이 되어야지만 프로크리에이트의 데이터도 같이 백업이 됩니다. 이 부분 조심하시고요. 하지만 이 방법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저처럼 이백오십육 기가 이상 아주 큰 용량의 아이패드를 가지고 계시다면 컴퓨터의 용량, 아이클라우드의 용량이 모자라거나 아니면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려서 하기 힘들다는 것이죠. 이처럼 저도 백업, 지금 백업을 눌러가지고 현재 시간인 십일월 일일자로 백업을 하려고 했는데요. 아직도 남은 시간 계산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두 번째 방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프로크리에이트 파일만 백업하는 건데요. 이때 여러분이 프로크리에이트 파일이라고 하면 artwork, 그림 그린 캔버스만 생각하실 텐데 사실 여러분이 생각해야 될 건 artwork, 브러쉬, 팔레트 이 모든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넣어둔 폰트도 다시 쓰시고 싶으시면 폰트 파일도 마찬가지로 백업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리셋이 됐을 때 이 모든 것들이 리셋 전에 상황으로 돌아오지 않죠.
먼저 프로크리에이트 파일을 파일 앱에 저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앱을 먼저 켜시고요. 파일 앱에 나의 아이패드에서 프로크리에이트라는 폴더를 하나 만듭니다. 그 후에 artwork를 먼저 여시고요. 아이오에스 십오 점 영 이상이시면 여기 세 가지 점이 있을 것입니다. 이 세 점은 split view를 아주 쉽게 하는 버튼인데요. 누르시고 가운데 있는 split view를 누르신 다음 프로크리에이트 페이지를 켭니다. 이 상태에서 선택을 누르시고 여러분이 옮기고자 하는 artwork를 이처럼 드래그해서 선택합니다. 데모를 위해서 이 네 가지만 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렇게 끌으면 여러분이 옮기려고 하는 artwork의 개수가 나오고요. 이걸 왼쪽에 있는 파일 앱으로 바로 끌어서 넣습니다. 그럼 이와 같이 점 프로크리에이트 파일로 저장되는 것이 보입니다. 점 프로크리에이트 파일은 프로크리에이트 전용 파일로서 여러분이 복사하기 전에도 여러분이 새 프로크리에이트를 깔고 나서 다시 클릭을 하거나 전체 불러오기를 하면 여러분이 했던 모든 작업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형태입니다. 브러쉬를 옮기기 위해선 브러쉬 폴더로 이동하시고요. 여기 브러쉬를 선택한 후에 옮기고자 하는 브러쉬 세트를 하나 끌어서 플러스가 보이도록 합니다. 그 다음 또 넣고 싶은 브러쉬 세트를 클릭하면 이처럼 숫자가 올라가고요. 이 상태로 여기에 브러쉬를 놓으면은 이처럼 브러쉬 폴더에 브러쉬 세트가 들어간 것이 볼 수 있습니다. 팔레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팔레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고 옮기고자 하는 팔레트를 선택하시고 팔레트 폴더에 두시면 이처럼 팔레트가 생성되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아이패드가 아닌 아이클라우드의 폴더 형태로 넣고 싶으시다면 여기 아이클라우드 드라이브에 마찬가지로 폴더를 하나 만들으셔서 그 폴더에 드래그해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아이패드에 직접 아이패드 다른 폴더에 놓는 방법이었고요. 주의하실 점은 여러분이 이 파일에 있는 나의 아이패드 파일에 있는 영어로 된 프로크리에이트 폴더가 있습니다. 이 폴더에다가 따로 폴더를 만들어서 artwork를 저장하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여기 있는 프로크리에이트 폴더가 리셋이 되거나 재설치를 할 때 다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백업을 하는 게 아니라 이 프로크리에이트 파일 아닌 다른 폴더에다가 백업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폰트를 보시면 이 폰트를 여러분이 다시 재설치 혹은 리셋된 프로크리에이트 사용하시고 싶으시면 여기서 누르셔서 복제를 해서 하나를 이동하시거나 아니면 선택을 하신 다음 여기에 복사를 하셔서 다른 폴더에 붙여 놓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아이패드 안에다 넣는 방법이었고요. 두 번째로 클라우드 서비스에 넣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가 여러 가지를 테스트 해봤는데 제일 좋은 것은 구글 드라이브였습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글 드라이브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구글 드라이브에 프로크리에이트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놨고요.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artwork 다시 팔레트를 만들어 놓고 artwork를 열어둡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세 점을 눌러서 가운데 걸 누르고 프로크리에이트를 열어줍니다. 아까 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선택을 해서 이렇게 끌어서 놓으시면 프로크리에이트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브러쉬도 마찬가지로 끌어서 놓으시면 브러쉬 세트로 저장되는 것이 보입니다. 팔레트도 잡아서 놓으시면 이처럼 팔레트가 생성됩니다. 구글 드라이브를 이용하는 게 좋은 이유는 구글 드라이브가 split view를 지원하고 artwork를 옮겼을 때 프로크리에이트로 바로 저장이 되기 때문입니다. Split view를 지원하는 게 중요한 이유는 여기 있는 artwork들은 선택을 통해서 공유해서 프로크리에이트로 공유를 할 수 있지만 브러쉬나 아니면 색깔 팔레트들은 선택해서 공유하기 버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프리뷰가 지원되지 않으면 옮기기가 아주 번거로워지는 것이죠. 하지만 구글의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상태에서 한꺼번에 적용시키기가 어렵다는 건데요. 만약에 하나씩 적용한다면 여기 있는 하나씩 눌러서 다음 앱으로 열기를 누르시고 이걸 프로크리에이트로 옮기면 됩니다. 하지만 전체 다 여기 있는 모든 파일을 한꺼번에 다 옮기기가 쉽지 않은데요. 그것을 위해서는 여러분이 피씨의 구글 드라이브로 가셔서 그 구글 드라이브의 폴더별로 다운받으시고 그 폴더를 이 아이패드로 옮겨서 압축을 풀고 아까 했던 것처럼 여기 있는 선택을 한 후 공유로 프로크리에이트를 선택하시면 컴퓨터에서 받은 모든 artwork, 브러쉬, 팔레트들이 자동적으로 프로크리에이트로 옮기게 됩니다. 조금 번거롭지만 백업을 하는 과정은 구글 클라우드가 가장 쉽기 때문에 이 방법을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프로크리에이트 파일들을 백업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업데이트 때 말고도 프로크리에이트의 오류로 인해서 재설치를 하실 때 두 번째 말씀드린 프로크리에이트 파일만 저장하는 방법을 이용하시면 여러분이 재설치 전에 했던 그대로의 세팅이 유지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저는 이제 업데이트될 오 점 이 버전 프로크리에이트에 대한 리뷰도 준비해서 공유하도록 할 테니까 구독 안 하셨으면 저 옆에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